충북에서 어제 75명의 확진자가 나온 데 이어 오늘도 40명 이상이 확진되는 등 감염 확산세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. 방역당국은 다가오는 광복절 연휴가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고 모임 자제 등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. 송근섭 기자가 보도합니다.
60대와 70대 노인들이 소규모 모임을 했던 충주의 한 사무실. 이곳을 방문했던 노인들이 줄줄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후 열흘 넘게 이들의 가족과 지인까지 20명 넘는 연쇄 감염으로 이어졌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충주의 한 마트와 콜라텍, 영동의 10대 모임 등 곳곳의 연쇄 감염으로 하루 확진자가 연일 최다를 기록하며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.
우리도 코로나19 확진자가 75명 발생하여 금년 들어 최대치를 기록하였습니다.
방역당국은 하루에 100명 넘는 확진자가 나오기도 했던 지난해 말보다도 더 심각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. 지난해 말에는 주로 외부와 접촉이 제한된 병원이나 요양원에서 집단 감염이 나왔지만 최근에는 가정과 직장에서 산발적으로 연쇄 감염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또 하루 확진자가 충북의 거리두기 4단계 기준인 하루 64명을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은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.
이 확산세가 지속된다면 우리 도에서도 거리두기 4단계 등 강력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
특히 이번 광복절 연휴를 코로나19 확산의 최대 고비로 보고 최대한 외출 자제를 당부하면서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 추가 치료 병상 확보에도 나서기로 했습니다. KBS 뉴스 송근섭입니다.